그 외부로부터 받는 시선의 직업병인데 착한 줄 아세요.
음.
되게 착하고 친절하고 아니, 사실 나쁘진 않죠.
사실은 나쁜데?
기관 티셔츠를 입고 비행기를 탔는데 이제 옆자리에 있는 꼬마 손님이 저한테 식판도 쏟고 아주 볼펜으로 팔에 그림도 그리고 이랬는데 뭐라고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괜찮습니다. 아이들은 다 그럴 수 있는 걸요 해서 <laughs>
저는 세이브더칠드런 성장지원팀에서 일하고 있는 이경윤이라고 합니다.
저는 세이브더칠드런 전략팀에서 일하고 있는 김혜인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커뮤니케이션 팀에서 일하고 있는 김대준이라고 합니다.
국제사업 2팀에서 일하고 있는 정다정이라고 합니다.
세이브 더 칠드런에서는 이제 아이를 위해서 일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직원들이 일하고 있는 뭐 사무 환경이나 직원들이 더 발전할 수 있도록 교육을 개발한다거나 아니면 뭐 조직 문화를 만든다거나 이런 일을 주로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초등학생한테 설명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만약에 초등학생이에요. 그러면은 <laughs> 너도 너의 꿈을 가지고 있잖아. 그래서 우리 회사도 꿈이 있어. 그래서 그 꿈을 지금 현실에서 어떻게 달려가서 이룰지를 고민하는 일을 해 라고 설명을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세이브 더 칠드런을 많은 사람한테 좋은 곳이야 라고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NGO 하면 흔히들 떠올리시는 이 해외 곳곳에 있는 아동들이 더 좋은 환경에서 교육받을 수 있도록 다양한 교육사업을 기획하고 실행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빨강색을 떼놓을 수 없고, 두 번째는 찰리라고 그 세이브더칠드런 로고에 있는 캐릭터를 찰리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는 회사. 세이브 더 칠드런은 나에게 어쩔 수 없는 회사이다. 네. 아무리 좋은 일을 하는 기관이어도 <laughs> 나에게는 그냥 월급을 받는.
저도 빨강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 같아요. 뭔가 직원분들이 되게 정열적이시기도 하고 열정적이시기도 하고 저희는 건물도 되게 빨갛고 딱 입구 딱 들어가면 다 빨갛거든요, 벽도. 그래서 뭔가 빨강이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 나고, 이거는 좀 반대로 생각나는 건데 저는 여기 와서 이렇게 아이들을 못 볼 줄 몰랐어요.
네. 아, 맞아요.
네. 아이들이 좀 너무 보고 싶어서 아이들이라는 단어도 떠오르고, 도티라고 되게 유명한 마스코트가 있어요. 도티 캐릭터가 요즘에는 떠오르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다정함, 열정, 힘 이렇게 세 가지를 생각했는데요. 먼저 직원분들이 굉장히 다정하시고 서로 서로 많이 챙겨주십니다. 그래서 다정함을 떠올렸고 다들 그 다정함 속에서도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열정을 떠올렸어요. 세 번째 힘을 떠올린 이유는 세이브 더 칠드런이 100년 넘은 아동권리 NGO로서 많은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리고 또 직원분들이 그 영향력을 좋은 방식으로 활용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힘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아동, 권리, 즐거움 세 가지가 떠오른데요. 누굴 위해서 일하는가 할 때 항상 아동, 그리고 권리를 지킨다는 거. 저는 좀 회사를 재밌어서 다니는 스타일이기도 해서 세이브 더 칠드런은 좀 즐거운 곳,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제 이름이죠.
네.
엘리베이터 탈 때마다 아니 경윤쌤, 경윤쌤. <laughs> 화장실 가고 지나가고 있는데 경윤쌤! <laughs> 저는 아무래도 사무환경을 담당하는 부서이다 보니까 그래서 제 이름을 제일 많이 듣는 것 같고.
네. 저도 <laughs> 해본 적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네.
팀원들이나 제 위에 상사분이 저를 찾는 일이 더 많아서 팀장님 이 소리 제일 많이 듣는 것 같습니다. 공기나 이제 그날의 습도나 목소리 톤마다 조금씩 다른데 팀원이 급하게 부를 때가 제일 무섭고요. 침착하게 저희 부문장님 부르실 때 이제 가장 좀 소름이 끼치죠.
몇 층 앉았어요? 이 얘기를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우리 회사가 이제 자율좌석제를 하고 있다 보니까 팀원들끼리 오늘 몇 층 앉으셨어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좋은 하루 시작하셨나요? 라는 얘기를 <laughs> 많이 듣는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이제 좋은 하루 시작하셨나요? 하면서 이제 다름이 아니라 하면서 이제 뭐 어떤 업무 요청이 오시거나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좀 멋진 캠페인이나 멋진 영상 같은 걸 보면 와 멋있다, 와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먼저 들었었는데 지금은 저거 얼마나 많은 돈이 들었을까 이런 생각들이 더 먼저 드는 것 같아요.
그 외부로부터 받는 시선의 직업병인데 착한 줄 아세요. <laughs> 되게, 되게 착하고 친절하고 아니 사실 나쁘진 않죠.
사실은 나쁜데?
나쁘진 않은데 되게 약간 NGO에서 일한다는 거 자체가 이미지가 자체가 되게 좋잖아요.
네. 맞아요. 네.
좋은 사람만 할 수는 없는 일이거든요. 직선적이어야 되고 좀 독립심도 강하고 그런 캐릭터가 있어야 저희가 하는 일들을 할 수 있는 거라서, 그래서 너무 착하게 안 하려고 하는 게 요즘 직업병인 것 같아요.
안 됩니다.
회사 옷 입고 출장 가거나 현장에 있을 때는 다정하고 상냥해 보이는 사람처럼 보이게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기관 티셔츠를 입고 비행기를 탔는데 이제 옆자리에 있는 꼬마 손님이 너무 답답하니까 저한테 식판도 쏟고 아주 볼펜으로 팔에 그림도 그리고 이랬는데 뭐라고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괜찮습니다. 아이들은 다 그럴 수 있는 걸요 해서 <laughs> 8시간을 이제 그러고 온 적이 있죠.
외부에 있는 기업이나 다른 분들하고 연락을 많이 하다 보니까 평소에 전화 받을 때도 여보세요? 안 하고 김혜인입니다. 이렇게 받는 게 직업병이 아닐까?
이경입니다 전화 받았습니다를 스팸 전화한테 말할 때 그렇게 현타가 와요. 이경입니다 했는데 기계음이 나올 때 그렇게 좀 현타가 많이 오죠.
맞아, 맞아. 맞아요.
네.
아, 아닙니다. 저는 경영학과를 전공했고 복수 전공으로는 영상 콘텐츠를 전공했습니다.
저는 교육학과 신문방송학을 전공했습니다. 국제사업 같은 경우에는 보건, 교육, 인도적 지원, 기후 이렇게 전문 분야로 팀이 나뉘어져 있는데 이제 대부분 그냥 좋은 마음으로 좋은 일을 한다고 생각하시니까 전공 백그라운드가 다 다르다기보다는 사회복지 전공자라고 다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저는 학교에서 원래 콘텐츠를 전공을 했고 좀 아이를 좋아해서 아동가족학과를 복수 전공으로 하긴 했었어요.
저는 NGO에 가겠다는 꿈은 있었는데 이제 어렸을 때 NGO에 들어가신 분들께 여쭤보니까 별로 과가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어 라고 하셔서 아, 그럼 내가 그냥 좋아하는 공부하고 나중에 일하자 해서 전 정치외교학과랑 불어불문학과를 복수 전공했습니다. 네.
생각보다 사회복지학과 본부에는 많이 없으세요.
많이 없어요. 네, 맞아요.
네, 시설 쪽에는 이제 현업을 뛰시다 보니까 사회복지 전공이 많으신데 본부에는 진짜 각양각색의 전공이 있습니다.
네. 맞아요.
다들 기본적으로 따뜻하긴 하세요. 상대방을 배려하시면서 말하려는 경향은 있으세요.
얼마나 돌려서 얘기하는 거예요?
다정한데 일도 잘하는 사람들이다. 쟤는 일은 못하는데 그래서 사람이 착해, 이런 경우가 많은데 세이브더칠드런에는 그 두 가지를 모두 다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뭐 재밌는 사람들? 아무래도 저희 팀에서 다루는 사업이 전쟁으로 인해서 되게 피해를 봤다. 기후변화 때문에 막 굶어 죽고 있다. 그런 존엄에 관련된 배경을 다루다 보니까 좀 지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좀 저희끼리는 재미있게 일을 하려고 파이팅도 많이 하고.
자율좌석을 하니까 아침에 딱 앉으면은 양옆에 모르는 사람들이랑 같이 앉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딱 출근을 해서 아침에 앉으면은 오전 내내 거의 독서실만큼 사무실이 조용해요. 사과를 먹으면 그 좋은 사무실에 나 혼자 막 아그작 아그작 이 소리가 들릴 정도로 조용한데 밥을 먹고 오면은 다들 밥도 먹었고 좀 신나니까 조잘조잘 얘기들을 엄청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 좀 지연해서 답했는데 다시 생각났거든요. 다시 해도 될까요? <laughs> 세이브더칠드런 직원들을 한마디로 하면 다 오지랖퍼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오지랖이 넓으니까 다른 사람들도 생각하고 다른 나라도 생각하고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으니까 좀 어떻게 하면 더 잘할지 고민을 많이 하는 집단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 다니는 사람들 다 너 안 잡아먹고 <laughs> 다 따뜻하신 분들이니까 그냥 겁먹지 말고 너가 하고 싶은 거 다 했으면 좋겠다.
지금은 되게 무섭겠지만 너를 도와줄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어 있으니까 그거를 많이 써먹어라 라고 얘기해주고 싶네요.
네가 다 잘할 필요 없다. 누구든 동료들이 다 보완해주고 도와줄 사람들이 있으니까 네가 잘하는 거 집중해서 즐겁게 해보자.
도달할 수 없는 이상에 도달하지 못하더라도 실망하지 말고 주변 동료들이랑 같이 손잡고 열심히 앞으로 나아가라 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